자, 내일장 히든 공략주 오늘 또 우리 슈팅스탁 시즌2에 새롭게 영입이 됐던, 새롭게 또 출연하고 계신 공대원 대표님이 처음으로 준비한 공략주입니다. 작년 이후 S급 성장세 활짝 피어난 종목입니다. 라는 게 첫 번째 힌트. 매우 강력하죠. 두 번째 힌트는 바로 이거예요. 삼성도, LG도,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바로 이 종목을 사랑한다라는 거죠. 감속기 업체 중엔 이게 탑이다라는 건데 사실 저희가 뭐 감속기를 다 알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세 번째 힌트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세 번째는 어떤 힌트일까요?
앞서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로봇에 꼭 필요한 정밀 감속기 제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올 하반기부터 4족 보행 로봇을 좀 공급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 모멘텀이 이 종목도 살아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로봇에 꼭 필요한 게 정밀 감속기 제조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라고 보신 건데 워낙 로봇 테마를 섹터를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잖아요. 그래서 또 가져오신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의 반응이 대단합니다. 살펴볼게요. 하트뿅뿅 라이언님이 방송 보고 왔나요? 어서 오세요. 많이 홍보해 주시고 금요일 오전님이 SPG요. SPG요. 빨간 허니님도 SPG요. 지금 난리 났습니다. 뭐 밀리의 서재도 있고요. SPG 인연님께서. 좋아요. 우리의 인연이 SPG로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이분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대원 대표님, 자, SPG 인연일까요?
네,
우리의 첫 공략주로?
인연입니다. 네, 정답입니다.
정답입니까? 아, 축하드립니다. 우리 필명의 인연님이 맞춰주셨어요.
<laughs>
정말 SPG 쉽지 않았을 텐데 잘 맞춰주셨고요. 이야기 좀 들어보겠습니다.
네, SPG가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로봇의 관절 역할인 정밀 감속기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반기에 이제 4족 보행 로봇을 공급하는 그런 모멘텀도 좀 남아있는 반면에, 그리고 내일 또 두산 로보틱스도 좀 상장을 좀 앞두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좀 수급이 유입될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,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한 5거래일 동안 박스권 상태로 뭐 예를 들어 1,000원 갔다가 2,000원 갔다가 반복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차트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할까요?
그래요. 차트 좀 볼게요.
자, SPG 보면요. 지금 일봉입니다. 일봉인데 9월 22일 날 장대 양봉 한 20% 정도 급등한 후에 한 요 라인에서 좀 반복적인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37,000원 정도 갔다가 또 41,000원 갔다가 또 37,000원 갔다가 지금 반복적으로 한 5거래일 연속 지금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고, 이게 만약에 37,000원 부근, 38,000원 부근에서 내일 형성이 된다면은 매수를 담아볼 만한 그런 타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올라가면은 뭐 한 7% 정도 상승한 41,000원 정도 잡고 4만 원이나 41,000원 잡고 이 몸통 부분까지 잡고 대응을 하셔도 어려운 시장에 한 5% 7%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, 단기적으로 하루 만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들고 와봤습니다.
알겠습니다. 워낙 또 몸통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게 SPG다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좀 안정적으로 지금 들어가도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보셨는데요. 궁금하신 부분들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격 전략은 온라인 무료 방송에서 또 알려주신다고 하네요. 온라인 무료 방송 가면은 가격 전략뿐만 아니라 또 많은 걸 준비하셨다고 해요. 오늘 뭐 아무래도 첫 온라인 무료 방송이니까요.
네네, 첫 온라인 무료 방송이고 아무래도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하반기에 어떤 걸 봐야 될까라고 생각을 좀 많이 해봤고 하반기에 좀 들고 갈 섹터에 대해서 보다 정밀하게 좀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래요. 알겠습니다. 하반기 주도 섹터 여러분들 아무래도 좀 궁금하실 겁니다. 뭐 9월도 그랬고 이제 10월도 이러는 거 아니야? 라는 생각 드시는 분들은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검색하셔서 10월에 대한 전략 미리미리 대비해 보시는 좋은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내일의 출연자분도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. 화면 통해서 출연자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. 자, 내일은 시장에 순응하는 것만이 살 길이다. 주식은 인문학 예병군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본 프로그램 투자 판단에 대한 도움 말씀 전해드렸습니다. 다만 해당 가치에 대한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우리 전문가님과 함께 첫 출연을 했고 첫 방송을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살짝 소감 살짝만 들어볼까요?
처음에 굉장히 좀 긴장이 됐고요.
네.
예, 대응하면서 브리핑하면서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은, 예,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은, 예, <laughs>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아, 네. 알겠습니다.
네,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네, 쇼미더스탁 시즌2 여러분들 행복한 저녁 보내시고요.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인사드릴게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